자, 여기서 이 말을 얼마나 잘 해석을 잘하느냐. 저 말이 뭘까? 예를 들어 볼까요? 자, 에프 십오는 뭐지? 에프의 십 더하기 오라고 쓰면 되나? 이때 n과 m, 여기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. 중요한 말입니다. 십의 배수 플러스 오 이렇게 써야 되잖아. 그러니까 얘는 뭐야? 에프의 십 더하기 오. 그러면 이거는 에프의 어, 십 곱하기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오가 되는 거니까 얘는 뭐죠? 어, 잠깐 잘못 적었네. 요가 일이 돼야지. 이 녀석이 십 곱하기 일이잖아, 그치? 일. 그럼 에프 일이란 n이 영일 때잖아. 적을까? 에프 일이란 에프의 십 곱하기 영 더하기 일 꼴. 그러니까 얘는 뭐야? 에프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오. 그럼 이게 영이니까 없어진다는 뜻이지. 그러니까 일 더하기 오란 뜻이야. 한 개 더 해볼까? 파악이 됐나? 무슨 뜻인데 그러면? 이게 무슨 의미로 적어 놓은 걸까? 안 되죠. 한 개 더. 에프의 이백삼십오 해볼게요. 그럼 이거는 에프의 십 곱하기 이십삼 더하기 오 맞습니까? 그럼 이거는 에프의 이십삼 플러스 오. 에프 이십삼이란 에프의 십 곱하기 이 더하기 삼. 결국 더하기 오로 정리가 되죠. 그럼 이거는 에프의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오. 요거는 뭘까? 여기 영 넣어서 요게 이잖아, 그지? 그냥 그대로 이, 영 들어가니까 그냥 이란 뜻인 거야. 무슨 뜻이죠? 각 자릿수의 합이란 뜻이야.
어,
그냥 이걸 보고 그거를 파악을 할 수 있느냐의 싸움인 거죠. 각 자릿수의 합이다. 일이다.
어,
이십칠이죠. 한 번 더 해란 뜻이지. 그러니까 이와 칠을 더하면 맞다. 육의 배수, 육의 배수의 특징이 뭘까? 삼의 배수의 특징을 가지면서 짝수란 뜻입니다.
맞아요. 삼의 배수의 특징을 가지면서 짝수입니다. 그렇다면 이 n이라는 것이 무조건 육의 배수, 아, 이 결과가 육의 배수라면 n이라는 것이 육의 배수가 될 수밖에 없느냐라고 물어봤어. 그래서 그냥 각 자릿수의 합이 육의 배수면 되잖아. 에프엔의 결과. 그러니까 일, 이, 삼을 생각해보자. 홀수잖아요. 벌써 끝났지 뭐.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기역, 니은.